아버지, 정말 계시면 저 좀 잡아주세요. 저 지금 죽을지도 몰라요. 막
한 드라마 촬영을 마친 후 갑작스러운 우울증이 찾아왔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를 받고 점점 마음의 문을 닫으면서 깊은 침묵과 외로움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고통이 극에 달했던 어느 날 여의도 한강 다리를 건너던 그녀는 문득 섬뜩한 생각을 했습니다.
뛰어내리면 아플까?
아, 응, 음,
죽을까? 집 밖을 막 뛰쳐나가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근데 차키를 딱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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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롱이군요.
근데 저 운전 못 하거든요. 면허는 있지만 아마 그 상태로 나갔으면 지금 여기 있지도 못했을 거예요.
예, 예.
근데 그 딱 나가기 직전에
마지막 힘을 다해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계시면 저 좀 잡아주세요. 저 지금 죽을지도 몰라요. 막.
그때였습니다. 절망 속에서 드린 그녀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듯 마음속 깊은 곳에서 따뜻하고 분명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 딸아, 나는 지금 바로 네 눈을 마주보며 너를 보고 있는데 너는 왜 자꾸 다른 곳을 보며 나를 찾고 있니? 그 음성을 듣는 순간 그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오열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것에 의지하며 살아왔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수많은 잘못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자신을 사랑하는 딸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마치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느꼈고 그 무한한 사랑과 용서 앞에 무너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혹은 부적이나 미신, 밤마다 찾아오는 가위 눌림과 같은 문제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해답 없는 삶을 버겁게 버티고 계신가요? 하희라 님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약해지고 모든 소망을 잃어버렸다고 느끼는 바로 그때 우리를 가장 먼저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외면하고 다른 곳에서 방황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인내하며 기다리시고 먼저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마음속에 있는 솔직한 고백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진솔한 고백 하나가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작은 빛이 되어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